저 오늘 발음이 너무 꼬여요. 맛있는 것 좀 먹이셔야 될 것 같은데 저한테.
김밥 천국 가자.
<laughs>
다 먹어 거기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동물병원 김승현 박수!
예은 동물병원 권기범 수의사입니다.
<laughs>
저희가 지난주에 1화를 처음으로 올렸는데요.
맞아요.
좋아요가 2개나 나왔어요.
2개.
누군지 아세요? 저희 둘입니다. <laughs> 너는 왜 안 해? <laughs> 조피디.
조피디님 왜 안 하셨던 거죠?
아이디가 없어요.
지난화에서 살펴본 거는 핵심은 슬개골 탈구는 뒷다리 전체의 문제다. 다리 정렬이 틀어지는 게 문제다. 정상처럼 보여도 나이 들어서 관절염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그래서 틀어진 정렬을 맞추는 게 슬개골 탈구의 목적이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럼 어떻게 슬개골 탈구의 정렬을 맞출 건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슬개골 탈구의 정렬을 잘 맞췄는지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건데 일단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개골 탈구의 수술 방법은 여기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아요. 너무 많은 수술 방법 중에서 3개에서 4개를 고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슬개골 탈구 등급마다 권장되는 수술 방법들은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어요.
아.
이거는 제가 아주 아기 때부터 학교 다닐 때 굉장히 잘생겼을 때 그때부터 나왔던 10년, 20년 된 그런 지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도 유효하고 앞으로도 슬개골 탈구 4기에 대해서는 새로운 수술 방법이 나올 수 있겠지만 예후가 떨어지니까 3기까지는 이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laughs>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면 슬개골 탈구 수술의 목적이 뭐라고 했죠?
아. 뒷다리 자체의 정렬을 맞추기 위한.
뒷다리 자체의 정렬을 맞추기 위한 수술 방법에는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CG로 들어갈 거예요. 좀 해주세요. 네, 이 세 가지 수술 방법이 있는데 슬개골 탈구 말기 아이들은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하기도 하고 대부분은 이 중에서 경골결절 변이 수술이라고 하는 철심을 통한 슬개골 탈구 교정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를 보게 되면 슬개골 탈구 2기에서는 권장되는 수술 방법이 두 가지예요. 그런데 만약에 계속적으로 불안정성이 있다 그러면 한 가지 방법을 더 추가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 1기 슬개골 탈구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1기의 슬개골 탈구 수술은 1기 자체는 정의가 스스로 빠지지 않는 거예요. 손으로 억지로 밀었을 때 빠지는 거니까 정렬 자체가 크게 틀어진 부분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슬개골 탈구 수술의 목적은 틀어진 정렬을 맞추는 거니까 수술 자체가 꼭 필요한지 생각을 해봐야 하고, 실제로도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만약에 수술을 한다 그러면 연부 조직, 근육 수술 통해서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대부분. 근육 수술을 통해서만.
하지만 뭐 이게 향후에 2기, 3기, 4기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예방적으로 1기를 수술한다는 오히려 침습적인 수술로 인해서 수술로 인한 관절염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추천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1기는 거의 수술 안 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좀,
물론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 증상이 심한 경우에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보호자님들이 1기는 그럼 조금 안심할 수 있겠군요.
1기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에 흔하기도 하고 관찰이 되니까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고 조기 진단, 정기 검진 이런 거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기검진. <laughs> 제가 슬개골탈구 수술 2기는 어떻게 하나요, 원장님?
2기부터는 스스로 빠지는 거죠, 정의가. 그러니까 스스로 빠지니까 어느 정도의 변이는 있어요. 틀어진 정렬이 있다는 얘기예요. 보통 30도 이내에서, 그렇죠.
이미 생겼군요.
정렬이, 그러니까 빠지는 거예요. 정렬이 틀어져 있지 않았는데 걸을 때 스스로 빠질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 틀어진 정렬을 그만큼 맞춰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슬개골탈구 수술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틀어진 정렬을 맞추는 거. 일단은 철심 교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틀어진 뒷다리의 정렬을 맞추는 방법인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뒷다리인 틀어진 정렬을 맞추는 거, 자동차로 따지면 틀어진 자동차 핸들을 정상적으로 맞추는 뒷다리 전체의 문제가 슬개골 탈구니까 그 틀어진 정렬을 맞추는 거에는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위에 보이시죠? 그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심한 어제 수술한 아이 4기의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수술 방법을 다 한 거예요. 휘어진 뼈를 교정하고
철심을 받고.
그렇죠. 철심을 받고 인공인대, 그러니까 회전방지 봉합까지 같이 한 환자고, 대다수의 환자들은 특히 슬개골탈구 2기에서는 이 철심 교정 하나만으로도 틀어진 정렬을 맞출 수 있어요. 이 부분을 살펴보면 뒷다리 전체가 이렇게 틀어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꽉 잡아주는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직후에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이 대퇴사두근의 힘은 엄청나거든요. 원래 틀어진 방향대로 전부 다 다시 틀어지고 돌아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연부 조직이나 꽉 꽈매는 이런 수술로는 뒷다리 전체의 정렬을 영구적으로 맞출 수는 없어요. 그래서 수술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뼈 자체를 옮기는 거예요. 왜냐면 연부 조직의 강도는 시간이 지나면 느슨해지겠지만 뼈의 강도는 시간이 지나도 영구적으로 유지가 되니까 정강이 뼈에 이 엄청난 대퇴사두근이 정강이 뼈에 이렇게 붙게 돼요. 정강이 뼈에 붙는 곳의 위치를 옮겨버리는 거예요. 틀어진 자동차 핸들을 옮기듯이 이거를 억지로 우리가 잡고 있으면 결국 늘어나니까 이 엄청난 대퇴사두근의 힘이 붙는 힘이 그곳이 근육이 닿는 이 위치를 뼈를 잘라서 뼈의 위치를 옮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려운 게 얼만큼 옮기는 게 정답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슬개골탈구 2기에서는 이 수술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안쪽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수술, 여기까지. 그래서 슬개골 탈구는 이렇게 두 가지 수술을 기본적으로 해야 하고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개골이 계속 탈구될 것 같다, 아니면 뭐 외측 탈구가 있다, 뭐 이런 경우에는 홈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같이 하게 돼요. 사실 슬개골탈구 3기에서는 빠진 상태로 오래 유지되다 보니까 슬개골이 자기 위치가 여긴데 빠져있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만성적으로 유지가 되면 여기에 고랑이, 여기 홈이 있거든요. 이 홈 위에 슬개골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빠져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이 홈이 차올라요.
네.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 위에 부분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랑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요.
아,
슬개골탈구 3기에서는 거의 대부분 환자가, 거의 사실 이론적으로는 모든 환자가 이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기에서는 이런 환자도 있고 안 그런 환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 이 홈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2기에선 필요한 경우에.
원칙적으로는 필요한 경우에 하는 게 좋은데 좋은 지적이에요. 이거 만약에 이 수술을 안 하게 될 경우에는 환자한테는 좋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침습적인 연골을 건드는 수술을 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단점은 이런 식으로 벽이 없다 보니까 수술을 했는데 슬개골이 다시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이런 경우는 수술을 했는데 슬개골 탈구가 빠지니까 보호자님 속상하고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실제로 우리 슬개골탈구 수술의 목적은 뒷다리 전체에 정렬을 맞추는 거니까 빠지는 것 자체가 증상이 없다면, 그 빠지는 게 일기라면 실제로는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뒷다리 자체의 정렬.
이 홈을 만드는 것조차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 절대적인 건 아니고 이것도 맞춤이에요. 아까 철심을 교정하는 것도 맞춤이었죠. 얼만큼 옮길지를 집도의가 수술 중에 직관적으로 주관적으로 결정해서 움직여보면서 돌려보면서 수술실에서 결정하게 될 텐데, 홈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 중에서 나이에 맞게 환자 활자부의 크기라든가 연골에 맞게 맞춤으로 적용을 하게 돼요. 가장 대표적으로 일반적으로 쓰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홈을 만드니까 파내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파내게 되면 실제로 뼈에는 이 하얀색 연골이 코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이유는 이렇게 관절이다 보니까 움직여야 돼서 마찰이 적어야 되고 연골, 관절에 손상을 주면 안 되니까 일반 뼈가 아니라 이런 유리 연골로 덮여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수술을 하면서 이 연골을 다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수술은 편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연골이 없어지는 순간 밑에는 뼈가 남는 거예요.
마찰이 심해지겠네요.
뼈와, 그렇죠, 마찰이 심해지게 되죠. 선생님, 나중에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하얗게 될 거잖아요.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아, 한 번 없어지면 아예 없어지는 거군요.
그렇죠. 한번 이제 연골은 살아있는 조직이라고 보기 어려울 만큼 혈관 공급도 없고 재생이 되지 않다 보니까 실제로 이 유리연골이 없어지게 되면 섬유연골, 섬유조직으로 생겨서 겉으로 봤을 때는 하얀색이지만 굉장히 취약하고 마찰이 있고 본래 만들어주신 연골과는 차이가 크니까 최대한 이 연골을 많이 이식하는 게 이 수술의 핵심이고, 가능하면 2기에서는 안 하는 방법도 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